자, 우리 교육 전문직 특강인데요. 지금 교육정책기획안 작성입니다. 일반적인 우리가 기획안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 교육정책과 관련해서 제가 교육정책에 관련된 그 많은 정책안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사전에 한번 꼭 좀 읽어보셔야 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추진 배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했고, 자, 추진 배경에서 첫 번째로 왜 이 정책이 추진되어야 되는지 또는 왜 이것이 검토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필요성이라든가 중요성 또는 목적을 적기도 하고, 뭐 물론 이제 목표라고 표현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여러 표현 방식들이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추진 배경에서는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필요성을 꼭 적어 주십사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여기 보면 이제 현황 및 문제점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정책기획안 우리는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뭐 10장, 20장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짧게는 뭐 두세 장도 있고 조금 길게 하면은 6, 7장도 있을 수가 있는데, 현황 및 문제점이라는 게 작성을 하려면 이게 조금 골치 아픕니다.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까? 문제가 무엇인데 왜 어디서부터 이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는가? 이거를 적어 주셔야 되는데, 사실은 우리가 각종 계획들을 읽다 보면은 현황 및 문제점이다라고 이렇게 제목 항목에 번호가 붙어 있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이렇게 안 붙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현황을 그냥 무슨 뭐 그동안에 있었던 일의 경과 뭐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고, 문제점이라는 표현을 안 쓰고 한계점, 무슨 뭐 제한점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또 다른 명칭으로 써서 약간 뭐 아쉬운 점 이렇게 해서 표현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교육정책에 대해서 이제 기획안 작성 이제 시험을 봐야 되는 입장에서는 페이지를 좀 많이 줄이죠. 줄이고 주어진 자료가 있는데 그 주어진 자료를 가지고 소위 그 기획안을 작성하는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엄청난 자료가 주어집니다. 자료가 뭐 적게는 뭐 서너 장도 있고 많게는 뭐 10장까지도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보면은 파일 형태로 보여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유인물 형태로 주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자료를 빨리 읽어보시면서 현황이 무엇인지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기획안의 어떤 소위 말해서 당락이 결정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현황 및 문제점 작성하기라고 하는데 이제 기본적인 어떤 우리가 접근해야 되는 틀을 조금 이해하신 다음에 현장에서 어떤 것들이 쓰여지고 있는지 예시문을 가지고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황이죠. 현황. 우리가 이런 거 할 때는요, 이렇게도 많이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추진 배경, 뭐 추진 배경, 추진 배경, 이렇게 하기도 하고 검토 배경이라고 할 수도 있고, 제목은 조금 그때에 주어지는 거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어떤 내용들이 쭉 있고 두 번째 타이틀을 딱 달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현황 및 문제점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현황과 문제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현황이라는 표현을 안 쓰고 어떤 특정한 어떤 내용들을 그동안에 이렇게 이렇게 경과가 진행이 됐다. 이게 현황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뭐 추진 경과 뭐 이렇게 표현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문제점이라고 안 쓰고 이제 뭐 제한점이라고 쓰기도 하고, 뭐 아쉽다, 아쉬운 점 이렇게 표현한 것들도 있어요. 아쉬운 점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고 등등등. 아니면 이걸 갖다가 이렇게 풀어가지고 아예 그냥 항목에다가 내용을 넣어서 밑에 항목까지 굳이 안 봐도 되게끔 이걸 쭉 풀어서 이렇게 쓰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보면. 그리고 이렇게 쓴 다음에 뭐 첫 번째 뭐 현황 뭐 이렇게 적는 경우도 있고, 두 번째 문제점 이렇게 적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적기도 하고 여기다가 다른 내용들을 넣을 수도 있겠죠, 보면. 자, 이렇게 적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현황 및 문제점, 현황 및 문제점, 현황 및 문제점. 뭐 예를 들어서 문제점이 세 가지면 그거와 관련된 현황은 어떤지 그 밑에다가 문제점 달고 또 동그라미 치고 현황 문제점, 현황 이렇게 다시는 분들도 계셔요, 보면. 어떻게 하든 관계는 없습니다만은 일단은 현황하고 문제점을 작성을 하려면 현황이 무엇인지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알아야만 우리가 기획안을 작성을 할 수가 있겠죠. 자, 현재가 어떤지, 우리가 항상 뭐든지 어떤 일을 추진하려면 현재가 어떤지부터 알아야겠죠. 사교육비를 경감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추진한다든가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추진한다라고 했을 때는 항상 그럼 현재 상황이 어떠냐 이거야. 학교 폭력이 그동안 점점 발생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감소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분명히 달라지겠죠. 사교육비도 마찬가지고 다문화도 마찬가지고 어떤 정책이든지 간에 현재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